어머니는 요즘 운동하는 재미에 빠졌다는데요. 특히 병원에서 배워온 운동을 하루도 빠짐없이 한답니다.
좀 운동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또 많이 도움이 되죠. 이거 하루 몇 세트 해요. 하고 나면 엄청 시원해요.
어머니에게 찾아온 변화가 그 누구보다 뿌듯하다는 한 사람, 바로 남편입니다.
건강해지신 거 보니까 어떠세요?
좋죠. 기분 좋죠.
그 혼자 지내시는 동안 외롭진 않으셨어요?
그렇지만 뭐 할 수 있습니까? 뭐, 그, 그 뭐 병원을 가기 있는데 뭐 괴로워도 참아야 되고 슬퍼도 참아야 되고 하지요.
요즘은 나야 밥 안 시켜 먹어요. 본인이 밥 다 해갖고 차려갖고 밥 먹으라 그래. 설거지 다 하고 싹 다 해요.
아,
그, 그, 거실도 다 닦아주고.
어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좋지요.
아, 남편이 다 해주니까 좋으시구나.
예.
어렵사리 되찾은 건강을 다시 잃고 싶지 않기에 당분간은 허리 회복 운동에만 집중할 계획이랍니다.
하루도 안 빠져먹고 해요, 지금요. 매일같이 다섯 세트. 밤에도 새벽 한 시 돼서 잠만 안 온다면 그 또, 또 시작해요.
새벽 한 시에도요?
시작해하고 몇 세트 하고 또 자요.
어.
운동에서 재밌고 건강해지니 즐겁고 매일이 행복한 어머니입니다.
좋네요.
몸이 건강해지니 잃어버린 식욕도 되찾았다는데요.
우리는 제사 때도 이거를 쓰지만은 겨울에 심심하고 간식이 먹고 싶으면 이걸로 간식을 먹어요. 그러면 부쳐갖고 먹으면 맛있어요.
귀찮기만 했던 요리도 즐겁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원래 이렇게 꼿꼿하게 서 있었던가요?
아니에요. 의자 필요하셨잖아요.
과거 서 있는 것이 힘들어 의자에 앉아 음식을 했던 어머니였었죠.
맞아요. 와.
수술하고 와서 안 앉으지요. 안 땡기니까. 아, 서 있어도 안 땡기니까 얼마나 좋아 이게요. 그래서 서서 계속해요 이래요. 좋잖아요. 안 땡겨서.
저희도 좋아요.
나 춤도 출 것 같은데 이래?
표정도 밝아 보이세요. 네.
아.
어우, 춤이 절로 나오시네.
통증이 사라지니 어깨가 절로 들썩이는 하루하루입니다.
배추전 맛있겠어요. 음.
그런데 부부 둘이서 먹기엔 배추전의 양이 조금 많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요.
우와.
알고 보니 전의 주인은 따로 있답니다.
안 미끄럽나 이게?
그럼 조심해야 돼.
아유, 어.
조심해. 자빠지면 큰일이다.
큰일 나지. 나는 수술했는데.
인지 아 붙들어.
알았어.
아유, 보기 좋아요.
남편 손을 꼭 잡고 의지해 걸어봅니다.
아버님 손을 꼭 잡고 가시네.
겁이 나갖고요. <laughs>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 평상시에 뭐, 뭐, 팔도 한 번 안 잡았는데 수술하고 나서 팔도 잡고 이렇게 둘이 같이 걷고 좋네. 이 옆으로 와봐, 덜해.
그래도 나는 사사건께
요, 요로 와봐. 이쪽으로 맘 놓고 걸으면 되걸라, 이래. 이 흙이라서.
아, 어머니 왜 또 아버님 손 놓고 걸으세요?
옆으로는 여기보다 옆으로는 안 미끄러워요.
그도 그럴 것이 과거 허리 통증에 늘 뒷짐을 지고 겨우 걸어 다녔던 어머니입니다. 지금 같은 변화가 반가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통증 없이 걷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이전엔 미처 몰랐답니다.
어우, 좋네. 다리도 낫고 눈도 밝게 뽀드득 뽀드득 크고 진짜 기분 좋네. <laughs>